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고난주간 김형중 목사입니다. 고난주간에 주님과 함께했던 제자들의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절망과 죽음을 끝까지 견딘 막달라 마리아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 성경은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 절 말씀입니다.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아, 우리가 아는 것처럼 대부분 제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도망갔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 유다는 예수님을 팔았지요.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이 잡히는 것을 보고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세 번이나 부인했지요. 아, 그러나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다닌 제자가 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 따위는 아랑곳하지 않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장면을 지켜보았습니다. 예수님을 돌아가시는 순간까지 지켜드리고 싶었기 때문이지요. 이 제자의 이름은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다른 제자들처럼 마리아는 갈릴리 작은 마을 출신이지요. 그렇다면 이 여인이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다닌 이유가 무엇일까요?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만나고 그녀의 삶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녀는 악한 영에 사로잡혀 있었지요. 그것도 일곱 귀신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일곱이라는 숫자가 주는 의미를 고려한다면 아, 그녀를 사로잡고 있었던 악한 영은 그녀의 삶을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발작이나 두려움으로 정상적인 삶이 불가능했습니다. 분노를 조절하지 못해 폭력적으로 변하기도 했고, 아, 심지어 자해를 시도하기도 했습니다. 아, 피해 망상의 삶을 아, 벗어나기 힘들었지요. 그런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나고 변했습니다. 그 안에 빛이 들어왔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빛이지요. 어둠을 물리친 생명의 빛입니다. 치유의 빛입니다. 그를 장악했던 악한 영은 그녀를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녀를 가두었던 사탄의 감옥 문이 열렸습니다. 마리아는 제정신으로 돌아왔고 정상적인 삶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소유를 팔아 예수님을 섬기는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그 안에 있던 생명의 빛은 다시 희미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골고다 언덕에서 예수님은 무기력한 왕이었고 이전과는 달리 표적을 일으키지도 않았습니다. 마치 그 자신이 그녀가 이전에 경험했던 어둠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그런 예수님을 떠날 수 없었습니다. 끝까지 떠날 수 없었습니다.
아, 그녀에게 보여주셨던 예수님의 사랑을 외면할 수 없었던 것이지요. 그녀가 고통과 고독에서 괴로워할 때 그녀를 아무런 조건 없이 건져주신 주님을 외면할 수도 떠날 수도 없었습니다. 아, 두려움과 싸우시는 예수님에게 조그만 빛이 되길 바랬습니다. 그녀를 다시 사로잡으려는 절망의 시간을 견디며 무덤까지 예수님을 쫓아간 것이지요. 어쩌면 인간 예수님은 가장 두려울 때에 마리아와 함께 절망과 죽음을 견뎌내셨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그녀에게 희망의 빛이 찬란하게 비추었습니다. 그녀는 부활의 주님을 가장 먼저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십자가의 길을 올곧이 걸을 때 부활의 영광을 경험한 것입니다. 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 절망 가운데 있습니까? 아, 혹 고난이 점점 더 커 보입니까? 주님이 점점 멀게만 생각이 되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그냥 답답하십니까? 예수님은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가셨습니다. 예수님은 마리아가 고통받던 사탄의 감옥으로 들어가셔서 그녀를 건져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끔찍한 일로 자식을 잃어 삶이 무의미해진 부모와 함께 우십니다. 주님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사랑하는 이들과 삶의 자리를 잃은 이들과 여전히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은 버림받은 자들조차 예수님의 부활에 참여할 수 있도록 가장 비참한 자로서 십자가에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마리아처럼 절망과 죽음을 끝까지 견디며 주님을 따라야 할 이유입니다. 오늘도 막달라 마리아처럼 절망과 죽음을 끝까지 견디며 주님을 따라가는 삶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주셨습니다. 절망과 아픔을 끝까지 견딘 우리 막달라의 삶을 배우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고난이 고난으로 끝나지 않고 부활의 영광에 참여했던 그 모습을 바라보며 오늘도 이 고난주간을 우리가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는 고난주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